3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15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마라. 바람이 임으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가로되 어찌 이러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이러한 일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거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 증거를 받지 아니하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19절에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는 거듭나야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 또 이 인터넷 보는 모든 성도님의 큰 은혜와 은총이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이 사람은 첫째 무슨 얘기냐? 진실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니고데모는 유대 관원이었어요. 이 유대 관원인데 이 유대 관원에서 아주 그래도 경건하게 살고 깨끗하게 사는 사람이었었어요. 그렇지만은 사람이었지만 이는 바로 아무리 봐도 예수님의 그 하는 걸 보니까 도저히 저분은 아니 세상에 죽은 자를 살리지 않나, 나이상의 과부를 살리지 않나, 또 나사로 무덤에서 나흘 동안 냄새가 퐁퐁 난 것도 살리지 않나, 뭐 안진뱅이를 안 고치나, 지판에 뭐 다 이리 도저히 그래서 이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마음이 막 뜨거워, 불리듯이 뜨거워서 야, 오늘은 가자. 내가 찾아가. 여러분, 사랑하면요, 공동문지 옆에 있어도요, 여우가 울어도요, 사랑은 임 찾아서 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는 마음이 불릴 때도 낮에는 그 관원이니까 못 가고 이러기 때문에 못 가지만 밤에 예수님을 찾아가십니다. 예수님, 그러니까 누구냐? 이게 나는 이게 내 관원이고 알아. 그래, 너가 왔느냐? 아니, 예수님 아무리 봐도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해야 내가 이거 거듭나? 이게 뭐냐면 이 지구상에는 마음이 편한 사람. 아무도 재산을 가졌던 부리건 다 해도 뭐가 없기 때문에 마음을 주장하신 우리 하나님이 없으면 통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그는 니고데모를 찾아가서 예수님을 찾아간 겁니다. 밤에 찾아가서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인지 압니다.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제발 내가 어떻게 해야 거듭납니까? 어떻게 해야 거듭납니까? 그래서 뭐죠? 그랬어요. 아, 모태야, 어머니 모태에 다시 들어갔다 하면 거듭납니까? 아니다. 물과 성령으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듣고 확실하게 우리 말씀을 듣고 계속 들으면 믿음이 자라요. 말씀을 들으면서 거듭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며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기 때문에 이 말씀은 세상 말씀 같지 않고 살아있기 때문에 사람을 변화시켜요. 할렐루야. 그들 아멘들 하네. 할렐루야. 왜 인터넷도 아멘 하시고 거기도 아멘 하시고. 그러니까 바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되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무리 해도 안 변해요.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만 변해요. 그래서 니고데모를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소리가 바로 그겁니다. 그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말씀을 읽고 우리가 변화되는 거다. 그 예배 드리면서 변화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배가 뭡니까? 오늘 구약에서는 소나 양이나 비둘기나 피로 증거를 삼으면 제사를 삼고, 근데 지금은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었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아요. 죄사함 받고 깨끗이 씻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거듭날 수가 있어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일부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거듭나야 쓰임받는 맨날 똑같이, 응? 어제나 오늘은 똑같으면 안 돼요. 지금 20년 당해서도 똑같으면 안 돼요. 지금 응? 금방 나왔어도 빨리 변화되려고 해요. 빨리 내가 변화되려고 할 때 이루어지는 거지. 응? 내가 변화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변화되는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니고데모의 육신의 생각이 있잖아요. 모태들아, 오늘 하나님의 말씀 육신의 생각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내가 변해야, 말씀을 통해 변해야 돼요. 변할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사야 19장 13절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노브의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그들은 애굽 지파들의 모퉁이 돌이거늘 애굽으로 그를 가게 하였도다. 로마서 1장 14절 헬라인이나 야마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사도 바울이 아주 엄청나게 예수님을 핍박했어요. 그래서 그는 빚진 자라 했어요. 오늘 마찬가지 여러분 전도온 사람 있잖아요. 여러분이 전도온 사람 있잖아요. 그 다음 나도 빚진 자. 여러분도 똑같이 계속해서 예수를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증거해. 나도 빚진 자. 고린도후서 11장 16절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리할지라도 나로 조금 자랑하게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도 자랑할 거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 심지어 뭐라 해서 나는 예수 짊어진 흔적이다. 오늘 예수가 흔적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예수가 흔적이 있어야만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확실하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내 말 건드릴 때 예수가 나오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예수께서 생명의 말씀을 따라가라. 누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일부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또 전 세계 인터넷 보는 모든 성도 예수님 말씀 보고 따라가야죠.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따라가야. 따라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무엘 2장 6절 너희가 이 일을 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갚으시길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에게 갚으리니. 바로 그래요. 은혜. 누가 은혜 주야? 하나님이 은혜를 주지. 오늘 사람은요, 강박해서 은혜 받지 않으면 안 돼요. 은혜 받아야 우리가 선하게 살 수 있지. 하나님 은혜 받아야 그 악한 생각을 버리고 선한 이 말씀을 따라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악한 생각을 버리세요. 은혜 받아야 돼. 은혜 받아야, 은혜 받아야, 은혜, 은혜. 은혜 받아, 은혜 받아, 은혜 받읍시다. 은혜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은혜 받지 않으면, 응? 엉뚱한 소리가 나고 막 쌍소리가 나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은혜 받으면 아, 이건 죄구나 다 버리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의 은혜와 진리가 정말 이 세상은 다 진리로 가득 찼습니다. 안 보이서 그렇지만 진리로 얼마나 불화두개를 봐도 새하늘을 봐도 모든 걸 진리로 꽉 차 있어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그래서 은혜와 진리가 정말 이 말씀으로 받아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아멘 아멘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버릴 것이 없어요. 다 받아들이면 나에게 생명이요, 나에게 길이요, 나에게 모든 게 평탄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1장 25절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이시로이다. 아멘. 자, 오늘 어때? 많은 우리 어머니나 모든 그전에 있을 때는 다 막 서낭당에 가서 섬기고 막 별짓 다 했어요. 나무 갖다 빌고 서낭 돌이 있는 데 가서 빌고 별짓 다 했어요. 이런 거 아니라 그랬지. 오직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 이끌으시는 분 오직 하나님 한 분. 그런데 우리 쓸데없이 그럴 때는 몰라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계속 전쟁이 일어나고 계속 어려움 당하고 나라도 뺏기고 그래서 왜? 하나님이 붙잡아 주지 않아요. 우상을 섬기고 경배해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예수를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내게 거듭나야겠다고 말씀했어요. 베드로전서 1장 3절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만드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산소망 있게 하셨으며 거듭나야. 우리가 좀 거듭나야 돼. 알고 거듭나야 돼. 거듭나지 않으면 안 돼. 거듭나야지. 거듭나야지. 거듭날 때 이루어진 거예요. 베드로 1장 23 너희가 거듭난 것이 씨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고 오직 씨로 된 것이 아니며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래요. 살아있는 말씀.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래서 말씀을 거듭거듭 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온전하게 했어요. 갈라디아서 2장 3장 2절 내가 너희에게 대한 다만 이것을 알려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은 율법행위냐 듣고 믿음이라.
할렐루야. 그래서 거듭나고 확실하게 우리가 증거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다 주의 담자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말씀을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망가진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 일부 예배 드리고 돌아가는 사랑하는 성도 머리 위와 그의 가정의, 직장의, 사업장의, 인터넷 모든 자에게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 평강과 축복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축복이.